안녕하세요, 유자씨입니다. 지금 유자씨 채널이 구독자가 2,000명이 됐어요. 그래서 되게 놀랐는데 많은 분들이 응원 댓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사실 이전부터 강과장님 채널에서 댓글로 좋게 봐주셔서 늘 감사한 마음이었어요. 유자씨 채널에서 종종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저는 이제 새해가 돼서 30살이 됐어요. 몇몇 분들이 댓글로 물어본 것 중에 하나가 왜 유자씨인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지금 말고 이전 직장 다닐 때 회사에서 냉장고에 물건을 넣으려면 이름을 써야 됐었어요. 겨울에 유자차를 가지고 갔는데 거기에 유자라고 견출지를 썼는데 제 이름에도 가운데에 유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부터 유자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 별명 이어서 이거를 강과장님이 유자씨로 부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이제 제 채널명이 유자씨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영상 기획 제작 일을 하고 있고요. 제 관심사는 책, 재테크 그리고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책도 재테크 서적으로 읽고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30살에 저축으로 1억을 모을 수 있었던 이야기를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중등도 비만이었어요. 꿈에서 살이 다시 막 찌는 그런 꿈을 꾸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365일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이 늘 있는데요. 지금은 표준 체중 범위 안에는 있지만 체지방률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 목표가 일단 52kg대에 진입하는 거랑 체지방률을 낮추고 근육을 기르는 것 이렇게 제가 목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건강식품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맛있는 걸 너무 좋아해서 늘 내적 갈등이 고민이 있는 편이에요. 앞으로 제 채널에 제가 좋아하는 책 이야기, 저축 재테크 이야기, 그리고 강과장님과의 데이트 일상도 올려보려고 해요. 다음 영상은 아마 강과장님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추위 조심하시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